조선의 팔 대 임금 예종은 세조의 둘째 아들로 휘는 황황, 자는 수지셔주다. 재위 기간은 천사백육십팔 년 구월 칠일부터 천사백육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로 짧은 재위 기간 동안 많은 일을 겪었다. 예종은 천사백오십 년 세조와 정희왕후 윤씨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세조의 총애를 받았으며 어려서부터 문무를 겸비한 군주로 교육받았다. 예종의 아버지 세조는 단종을 폐위하고 왕위에 올랐으며 이 과정에서 훈구파의 지지를 받았다. 예종은 세조의 치세 동안 왕세자로 책봉되었다. 천사백육십팔 년 세조의 병환이 깊어지자 예종이 왕위에 올랐다. 하지만 그의 즉위는 건강 문제로 인해 순탄하지 않았다. 이 시해의 난 천사백육십칠 년 예종이 즉위하기 전인 세조 말기 함경도 지역의 유향소가 폐지되고 지방의 불만이 고조되었다. 함경도 지역의 유력자인 이시애가 반란을 일으켰다. 세조는 반란을 신속하게 진압했으나 예종의 즉위 후에도 이시애의 난의 여파가 남아있었고 예종은 이시애의 잔당을 처벌하고 지역 안정을 꾀했다. 예종의 즉위와 함께 세조가 구축한 훈구파의 내부 갈등이 표면화되었다. 특히 예종의 건강 악화로 인해 왕권이 약화되면서 신하들 사이에서 권력 다툼이 발생했다. 세조의 신하였던 홍윤성은 예종 즉위 후 실세로 떠올랐으나 그의 전횡에 대한 반발로 실각하였다. 예종은 즉위 후 왕권 강화를 시도했지만 건강 악화로 인해 왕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구파의 권력 남용을 견제하고자 노력했다. 예종은 즉위 직후부터 병약한 상태였고 그의 건강 문제는 국정 운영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으며 결국 재위 십사 개월 만에 병사하게 되었다. 예종은 천사백육십구 년 이십 세의 나이로 병사하였다. 짧은 재위 기간 동안 건강 문제로 인해 큰 업적을 남기지는 못했으나 그의 재위 시도는 왕권 강화를 위한 중요한 시도로 평가되었다.